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사적 제재.
딸을 낳고 아주 잘 살고 있는 밀양 사건의 가해자.
내가 봤을 때 이건 2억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저는 그건 진짜 심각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알이 원조 사이버 레카라는 이야기도 있던데 이 주장에 대해서 변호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나 이건 진짜.
그알저알 오늘은 오선희 변호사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선희 변호사입니다. 네.
요새 뭐 그알에 자주 출연하고 계신 오선희 변호사님 모셨고요. 사실 저희가 이제 오늘 변호사님 모신 게 이 그알 PD들이 변호사님이 엄청 유쾌하시다 그러면서 그알저알 한번 꼭 모셔달라고 추천을 그렇게. 네.
유쾌해서라기보다는 제가 피디님들한테 만족감을 드려서 것 같아요.
만족감.
네.
어떤 만족감이죠?
왜냐면 제가 사실은 대학 졸업하고 PD 시험을 봤는데 똑 떨어졌어요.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변호사가 됐거든요. 이제 PD님들이 와서 이제 촬영하면 PD님들만 봐도 내가 그때 PD 시험만 붙었어도 내가 진짜 저 자리에 앉아있을 수 있었는데 <laughs> 맨날 그 생각을 하면서 정말 부럽다 맨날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PD님들이 그 말만 들으면 되게 뿌듯해하시면서 만족해하시면서 가요. 그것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신 게 아닌가.
시사교양 PD를 전했던 거예요?
근데 그게 진짜 웃긴 게요. 기억이 안 나요. <laughs> 기억이 안 나요. 드라마였는지 시사교양이었는지 두 개를 골라야겠다라고 생각했던 기억은 나는데 결국에 어디서 떨어졌는지가 기억이 안 나요.
네. 어디 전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네, 네. 심지어 서류 다 됐거든요.
네.
근데도 기억이 안 나요.
그럼 면접가 떨어진 거예요?
네.
떨어질만 했네.
아, 그러니까요.
내가 뭘 전하는지 모르면서 가서 면접 앉아있으면 누가 뽑겠어요, 그거를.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진정성이 없었던 걸로.
근데 제가 오선희 변호사님을 단지 유쾌하다는 이유로 모신 건 아니고요. 최근에 이제 그알 자주 출연하시면서 변호사 아내 살인 사건, 오창 중학생 사망 사건도 기억나고, 그리고 가장 최근 방송된 2004 집단 성폭행 사건의 그 편도 나오셨는데, 오늘은 이 사건과 관련해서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사적 제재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 맞아요. 네. 네.
일단 우선 사적 제재가 뭔지 변호사님이 좀 정리 좀 해주시죠.
네, 법이나 사법 제도에 의하지 않고 개인이 할 수 있는 모든 제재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편하실 것 같아요. 대표적으로는 디지털 교도소처럼 사람들이 저 사람 범죄자야고 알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아니면 저 사람이 나한테 피해를 줬어 그래서 가서 때리는 거, 뭐 이런 것도 사적 제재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요. 최근에 좀 문제가 되었던 모 유튜버들이 법이나 제도에 의하지 않고 개인들의 선택에 의해서 가해자들에 대해서 알리는 거, 이게 전체를 다 사적 제재 이렇게 말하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사적 제재라는 키워드가 이제 다시 주목받은 게 20년 전 그 사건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자, 솔직히 나는 이번 사건의 주동자를 찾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는데 딸을 낳고 아주 잘 살고 있는 밀양 사건의 가해자.
2004년에 밀양에서 있었던 사건이에요. 당시에 이제 피해자가 중학생이었고 가해자들이 이제 고등학생 정도의 10대 후반인데 가해자가 자그마치 44명이나 됐단 말이에요. 이 44명이 자그마치 중학생 피해자한테 1년 정도나 집단적으로 성범죄를 저지른 굉장히 큰 사건이었는데도 아무도 형사처벌을 받지 않았고 그 당시부터 굉장히 문제적이다 했는데 요번에 모 유튜버가 이 사건의 가해자의 현재 모습 이러면서 가해자의 가족, 직업 이런 것들을 쫙 공개를 했죠. 엄청난 조회수를 보였는데 피해자가 갑자기 호명되기 시작했어요. 피해자가 갑자기 호명되면서 근데 이거 피해자한테 동의 받았나? 막 이런 애 피해자한테 동의 받았어. 막 이제 유튜버가 말을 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피해자한테는 동의가 안 받았고 그런 사회적으로 굉장히 좀 반향이 컸던 상황이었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가해자 신상을 공개하는 이런 사적 제재 했을 때, 그랬을 때도 문제는 뭐가 있는 건지.
잘 피해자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고려하지 않는다. 나는 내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이 아는 것도 싫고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면서 나에 대한 이상한 루머를 퍼뜨리는 것도 싫어 라고 하는데 강제적으로 얘기되는 거가 첫 번째 문제고요. 두 번째는 예전에 디지털 교도소 때 성범죄 전과 인성법 1번, 2번 쫙 나왔는데 그중에 고향과 이름이 같은 동명이인이 성범죄 전과자는 맞는데 사진이 다른 분 사진이 올라갔어요. 실제로 그분은 내 사진이 올라갔는지를 모르고 있다가 한 한 달쯤 지나서 블라인드에 소문 다 나고 나서 뒤늦게 회사 상부에 보고돼서 그때 아신 거예요. 이런 식의 잘못된 표적이 됐을 때의 피해가 회복 불가능하다. 세 번째는 기준이 없어요. 내가 내키는 대로예요. 벌금 1,000만 원짜리 범죄인지 징역 10년짜리 범죄인지를 가리지 않고 이 사적 제재하는 사람의 취향과 선택에 따라서 공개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기준이 없으면 잘못된 피해자들이 잘못 끌려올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그 당시에 그 영상들이 지금 삭제된 상황이긴 한데 그때 댓글 보면은 많은 분들이 그 가해자 신상 공개에 좀 찬성하는 분위기였어요.
네네.
그뿐만 아니라 지난해 설문조사 결과를 보니까 범죄 가해자의 신상 공개 및 사적 제재에 대해서 무려 93%의 응답자가 지지한다라는 결과도 나왔더라고요. 어떻게 보세요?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요?
근데 분하거든요. 중학생인 피해자가 44명의 가해자고 범죄 기간이 1년이에요. 아무리 가해자가 10대라고는 하지만 얘네가 어떻게 형사처벌 한 명도 안 받을 수가 있지. 부당한 사법제도에 대해서 부당하구나, 안녕 이럴 수는 없어요. 네, 부당하면 책임지게 해야지. 그 책임 국가가 법원이 못했어? 그러면 우리가 하는 거죠.
가해자를 응징을 하는 주체가 국가가 아니니까 누구라도 해줬으면 좋겠잖아요.
근데 누가 해주니까.
네. 시원하잖아요.
그러면 <laughs> 그러니까 변호사님도 가면은 이때 이제 이 사건의 가해자 신상 공개 영상 보셨을 때 그냥 통쾌하다는 느낌이 처음이었어요.
통쾌하잖아요. 쌤통인데?
우선 첫 든 느낌이.
아니요. 저는 근데 책임감을 느껴요. 이 상황에 대해서. 기성세대로서 세상이 바뀌는데 나는 아무것도 못했나? 막 이런 무력감도 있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가해자 신상을 공개하는 이런 사적 제재 했을 때 사람들이 막 환호하는 것도 이해는 되지만, 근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에 대해서 문제는 또 있는 거고.
너무너무 이해되죠. 그쵸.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짓말까지 조작을 해서 조회수만 올리고 다른 개개인한테 정말 피해를 주고 이런 방식의 개인 방송하는 거는 너무 문제가 있고.
그러면 딴 건 다 빼고 그냥 어떤 유튜버가 어떤 사건의 가해자 신상을 공개했다. 그것만 가지고 봤을 때 뭐 처벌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있죠. 우리는 명예훼손이라는 범죄가 있어요. 여기 거짓말을 공개하는 거 말고 진실한 사실을 공개하는 것도 처벌이 되거든요. 그 명예가 되게 중요한 나라여서 그러니까 모욕을 하고 명예를 더럽혔다. 이건 다 범죄인 거죠. 범죄. 우리 사회적으로.
외국은 그런 거를 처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거, 아니, 그렇죠.
진실이면?
진실이면.
그 처벌 수위가 얼마나 돼요?
근데 우리가 사실적시 명예훼손은 사실 벌금이 되게 낮아요. 많이 나오면 300, 500, 적게 나오면 100, 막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가해자 신상을 공개해서 고소를 받아서 처벌받은 그런 사례가 있나요?
상당히 많죠.
많아요? 아, 그래요?
예, 예.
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하는 거네요?
그쵸. 만약에 조회수가 막 10만, 20만 달려요.
예.
근데 벌금은 뭐 100만 원, 200만 원, 500만 원이에요. 남는 장사잖아요.
10만, 20만으로는 남지 않을 거 아까워요.
네, 막 100만, 예, 막 이렇게 되면.
100만. 그렇죠.
남는 장사가 되면 합니다. 공무원으로 취직하실 게 아닐 거잖아요.
어차피 고소당해서 내 처벌 받는다 하더라도 내 수익이 더 크니까 안 할 이유가 없는 거네요.
예.
근데 저는 이제 처음에 이제 가해자 신상 공개하는 유튜브를 봤을 때는 뭐 통쾌한 면도 있고 사실 그냥 인간으로서, 하지만 아 그래도 저렇게 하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은데라는 이제 양가적 감정이 있었는데, 이 최근에 보면은 정의 구현을 위해서 한다라고 했던 그런 유튜버들이 이걸 이용해서 피해자의 금품을 갈취하는 그런 사건들이 있었잖아요.
네네.
저는 특히 조금 좀 충격이었던 게 부산 돌려차기 사건에 가해자 신상 공개를 했던 그 카라큘라라는 유튜버가 있었거든요.
지금부터 부산 돌려차기 묻지마 폭행 사건을 저지른 가해자에 대한 신상 정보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상당히 이제 네티즌들 지지도 많이 받았었고 피해자 또한 그 사람 좀 지지하는 입장이었었는데, 이번에 그 쯔양 사건에 카라큘라가 또 가담돼 있다라 그래서 실망스럽기도 하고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 우선 일단 쯔양 사건, 최근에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사건이잖아요. 한번 설명 좀 간단하게 좀 해주실까요?
쯔양님이 예전에 교제하던 사람으로부터 쯔양님의 개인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발표하겠다라고 공갈과 협박을 당하셨던 일이 있었고,
사실 저도 지금 그걸로 딜을 한번 쳐볼까 지금 간보고 있었거든요.
한번 크게 하려면은 내가 봤을 때 이건 2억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최근에 이제 구속이 돼가지고 곧 재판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 유튜버들이 뭐 누군가는 뭐 이렇게 정의 구현한다, 누군가는 뭐 사설 탐정처럼 이렇게 국가 못하는 걸 내가 한다, 뭐 이런 식으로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좀 돈을 위해서 했던 일이라는 게 밝혀진 사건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너무 너무 그렇죠.
예. 근데 현재는 이제 카라큘라를 포함해서 논란된 사이버 레카 채널들 다수가 수익 정지된 상태인 거죠.
네네.
그리고 정지되기 전에 카라큘라는 구독자 100만이 넘는 상태였고 2004년 성폭행 사건 가해자 신상 공개했던 영상은 조회수가 200만 회가 넘었고 뭐 다 합치면 1000만 넘는다라는 기사도 제가 본 것 같은데 정말 수익이 상당하거든요.
네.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말씀하신 벌금만으로는 멈출 이유가 진짜 없을 것 같긴 해요.
없어요. 네, 없어요.
예. 이 정도의 처벌만으로는 해결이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최근에 이 사이버렉카 관련해서 일명 쯔양법의 발의가 논의되고 있다라고 들었거든요.
네. 네.
현재 어떤 상황인지 좀.
정보통신망 이용촉진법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이버 명예훼손죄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인터넷 같은 걸 이용해서 명예훼손 행위를 하면 처벌이 되는 법 조항이 있는데, 그게 너무 형량이 낮으니까 이거를 형량을 올리고 벌금 액수도 엄청 올리고 범죄 수익으로 벌어들인 돈도 다 몰수하는 이런 법 조문을 새로 만들자. 그래서 지금 국회의원들이 막 여러 명이 다 각자 열심히 법을 만들어서 내고 있어요.
발의하고 있는 게 그럼 결국 일단 1차적으로 중요한 거는 그들이 이거를 해야 될 이유를 없애는 거니까 돈은 못 벌게 하는 거.
네? 그렇죠. 돈을 못 벌게 하고 국가에도 내게 하고 그 피해자에게도 내게 하고 쓰리콤.
그런 식으로. 그게 뭐 가장 확실한 방법일 것 같네요.
네.
예. 좀 지켜봐야겠네요. 이건 입법까지 되는지. 예. 근데 사적 제재랑 관련된 이슈들이 좀 우리나라 유독 많은 건가요?
아니죠. 아니죠. 이게 미국 영화도 보면 멕시코 배경 보면 막 누가 납치돼서 막 쫓아가서 총으로 죽이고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뉴스 검색하면 굉장히 많아요. 국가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는 경우에, 그리고 이것이 공정하지 않는 경우에는 당연하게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쪽은 이제 사적 제재라는 게 진짜 나나 내 주변 사람이 당해서 내가 복수를 한다는 개념이라면 지금 말한 어떤 이 사이버레카와 관련된 거는 내 일도 아닌데 내가 어떤 정의 구현이라는 단어를 써가면서 사적 제재를 하는 거잖아요. 좀 다른
이게 두 가지가 결부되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우리는 명예가 더럽혀지는 게 형벌 같은 게 되게 세요. 그러니까 망신 주는 게 처벌이죠, 우리한테는. 그러니까 이런 방식의 복수가 사회적으로 좀 선택되는 게 있고, 우리가 상대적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인터넷이 발달한 나라다 보니까 이게 이것도 좀 작용을 같이 하고 있는 거였어요.
그런 것도 있겠네요.
예.
우리나라 사람들이 유독 좀 그런 거에 좀 예민한가요? 망신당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죄명에 모욕죄가 있다니까요. 사람들 있는 데서 이 나쁜 새끼 이렇게 욕하면 범죄라니까요.
저희는 이제 그게 좀 당연하게 느껴지는데 모욕죄라는 게 그게 좀 독특하다는 거죠, 세계적으로 보면.
굉장히 세계적으로 입법례가 없는 범죄예요.
우리밖에 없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외국 가서 얼굴 대고 막 얘가 막 뭐라 그래요. 막 기분 나쁜 얘기하고 그래요. 죄가 아닌 거예요?
저희가 법적 정의를 할 때 모욕죄는 어떤 사람의 사회적 평가를 저하시키는 경멸적 표현이라고 하거든요. 제가 사람들 있는 데서 피디님한테 이 나쁜 놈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아, 저 남자는 사회적으로 나쁜 놈이군 평가를 저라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사람들 많은 데서 큰 소리를 욕하더니 저 여자가 이게 뭔가 예의가 없는 사람이군 막 이렇게 된다는 거죠, 오히려. 근데 한국 사람들은 저 남자가 저기서 욕먹는 거 보니 저 사람이 뭔가 이상한 남잔가? <laughs> 이런다는 거예요. 방향성이 좀 잘 안 맞는다는 얘기도 있어요. 네.
그게 좀 문화의 차이가 좀 있는 거네, 그런 게.
네.
아. 그러면 이제 그앓이 Q&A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스폰지 쌀밥 보리밥님, 그앓이 원조 사이버 레카라는 이야기도 있던데 이 주장에 대해서 변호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혀 아닙니다. 레카의 단어가 왜 생겼는지 생각해 보시면 아는데, 레카의 특성 1. 사건 본질을 오히려 혼란하게 만든다. 2. 사후 정리조차 더 복잡하게 만든다잖아요. 이게 이제 사이버 레카하고도 똑같은 특성이거든요. 그래서 사이버 레카는 진실 추구와 별로 관련이 없어요. 그래서 누가 가해자인지 피해자인지 또 잘 모르겠고 막 클릭수만 많아질 뿐의 특성이 있는데, 그알은요. 그알은 사건 뒤에 있었던 진실을 알려주잖아요. 사후에 남겨진 억울했던 사람들의 사연을 밝혀주는 얘기. 그래서 혼잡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정리해주는 거여서 레카의 본질하고 전혀 반대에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니에요.
지금 PD 면접 보면 합격하실 것 같은데요? 답변이 너무... <laughs>
그알을 위해서 준비된 답변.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스윈킴님 질문입니다. 더 글로리나 모범택시 같은 사적 제재를 다룬 드라마를 변호사님께서는 어떻게 보셨는지?
모범택시 1, 2, 2 제작 영상까지 앉아서 봤어요.
아, 진짜요?
네, 저 너무 좋아하고.
보시면서 뭐 그런 생각 안 하세요? 아, 저렇게 하면은 뭐 처벌 받는데, 이런 처벌 받는데, 징역 몇 년인데 이런 생각 안 하세요?
어우, 안 해요.
그런 거 안 하세요?
<laughs> 안 해요.
드라마 볼 때 그런 거 안 하세요?
어우, 그런 거는 오히려 안 하고요. 제일 많이 하는 생각은 법정씬에서 법원엔 창문이 없는데 저기는 왜 창문이 있지? 막 이런 <laughs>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소품 막 이런 생각을 오히려 되게 많이 해요.
그럼 변호사님 보시기에 야, 이 드라마나 이 영화는 정말 잘 구현했다 이런 드라마 있나요?
트롤리라고 김현주 배우님이 나온 SBS 드라마가 있는데요. 제가 자문을 했어요. <laughs>
다음 질문입니다. 보라혜준님 질문입니다. 변호하시면서 신변의 위협을 느끼거나 두려워지셨던 순간이 있었을까요?
가해자 처벌을 엄벌 탄원을 하고 있었고 저희 합의 안 하겠다 하고 있었거든요. 가해자 친구가 저를 회유하러 왔어요. 저한테 1억을 준다면서 피해자를 설득해서 합의를 하게 해달라.
오.
제가 너무너무 화가 나가지고 법원에 이 내용을 다 써서 냈어요. 그 피고인의 가족들이 법원 1층 출입문 앞에서 단체로 기다리고 있었고 제가 나가지를 못해가지고
그 사람들 왜 기다리는 거예요? 뭘 하려, 해코지를 하려고 그런 거예요?
저를 가만히 안 두겠다?
실제로 근데 뭐 진짜 뭐 폭력을 행사한다거나 그런 경우는 없죠? 없었죠?
잡아 끄는 경우는 사실은 많아요.
아, 이렇게.
예. 네. 법원 복도에서 이렇게 막 끌고 가는 경우는 많은데 그거는 근데 그때는 별로 안 무서워요. 왜냐면 사람들이 많을 때니까 그때는 안 무서운데 오히려 법원에 이제 사람들 다 빠져나가고 법원 현관 앞에 주차장 입구에 여러 명이서 기다리고 있으면 거긴 열린 공간이니까 어떤 식으로 린치를 당할지 모르니까 그건 무섭죠.
그쵸. 참, 그 가해자 친구 웃기네요. 1억, 겨우 1억 가지고, 그죠?
그러니까요. 100억도 아니고
100억을 해도 안 흔들리실 분이잖아요.
1초는 생각합니다. 아, 나 진짜 1초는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 1초? 아, 난 1조라는 줄 알았어.
아니.
<laughs> 1초.
1초.
1초. 아이, 그 100억이라도 흔들리지 않으실 분이잖아요.
아, 1초 생각하고 안 흔들리죠.
그죠?
돈 때문에 죽고 살지 않습니다.
아, 자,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그알자 시그니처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 네.
예. 변호사님, 주로 활동지가 어디예요?
회사가 서초동이니까 제일 많이 있는 데는 서초동이에요.
서초동. 서초동.
네.
그렇다면 서초동에서 변호사님이 꼽는 최고의 맛집이 있을까요?
제가요,
네. 좀 맛에 좀 이렇게 맛잘알이에요?
맛잘알이에요.
오.
근데 맛잘알한테 최고의 맛집이 어디냐 이렇게 묻는 거는 모욕이에요. 근데 이건 안 돼요.
모욕?
안 돼요.
모욕죄?
안 돼요. 왜냐면 기분, 건강 상태, 누가 먹을지, 계절 이런 거를 다 조건을 줘야 말할 수 있어요.
아,
그때마다 맛이 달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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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까 말씀하시기로 바빠서 차에서 두 끼 했다 했잖아요.
네.
근데 맛집 갈 뭐 여력이 있어? 시간이 있어요?
차에서 두 끼를 먹었잖아요.
네.
그러면 오늘의 마지막 한 끼를 먹어야 되는데, 네.
아, 그럴 때! 그럴 때 가는데. 오늘 두 끼를 차에서 대충 때웠어, 이제. 오늘 촬영까지 하고 지금 이제 저녁에 집 근처 먹어야 돼요.
그렇죠.
네, 그때.
아, 그때 여름
그때. 여름. 여름 한정.
한정. 제가 첫 번째 끼는 집에 있던 모닝빵 2개를 들고 와서 먹었고요.
오늘 첫 끼는, 예.
네. 두 번째 끼는 휴게소에서 토스트를 사 먹었거든요.
아, 둘 다 빵이었네요.
네.
예.
그래서 세 번째 끼는 국물도 있어야 되고 오늘 탄수화물밖에 안 섭취해서 되게 헛헛해요.
그렇죠.
그리고 입이 되게 밍밍해요. 든든한데 무겁기는 싫어.
든든한데 안 먹을 수가 있나요?
오, 그렇죠. 라면 든든한데 무겁잖아요.
아,
아, 그리고 속은 끄끄해. 그러니까 배부른데 짜증나는 거 싫어. <laughs> 그것도 싫어요.
예.
라면이 맛있지만 오늘 무드는 아닌 거죠.
네.
그래서 고기도 있고 국물도 있는데 무겁지 않지만 깔끔하고 한식류가 좀 당기잖아요.
네.
이럴 때는.
그렇죠. 빵밖에 안 먹었으니까.
네, 그쵸.
고기와 국물이 진 한식.
그쵸.
든든하지만 무겁진 않는.
오, 그쵸. 이럴 때에 최고는 서관면옥이라고 서초동에서 평양냉면 되게 잘하는.
네, 뭐가 있지? 서관면옥. 아, 나 들어봤어요.
네.
예.
오늘의 무드는 평양냉면은 아닙니다. 네, 냉면은 아니고 서관면옥의 어복쟁반을 드셔야 됩니다.
아, 아니에요? 예.
네.
아, 어복쟁반.
고기가 수육으로 얄따랗게 있고요. 예, 국물이 자작하게 있고 거기에 여러 가지 버섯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예, 그리고 이제 국물을 이렇게 홀짝홀짝 먹으면서 이제 고기를 약간 매콤한 간장에 이렇게 찍어서 먹으면 되게 만족스러운 한 끼가 돼요.
그렇죠. 건강 챙기고. 든든하지만 무겁진 않네요.
네.
아, 나 이제 이해됐어.
예, 그리고 고추가 통송통 썰어져 있는 간장에 매콤 짭짤이 오늘의 그 밀가루들의 빵의 맛을 지울 수 있어요.
이해됐어.
맞잖아요, 맞죠?
오늘 저 오선희 변호사님과 좀 다양한 얘기 나눴는데 오늘 그알저알 첫 출연 소감 어떠셨나요?
네. 저 고정으로 불러주시면 안 돼요?
<laughs> 왜요?
<laughs> 갑자기 고정 욕심이 나면서. 너무 재밌고요.
네.
네. 피디님도 마음에 들고요. <laughs> 고정으로 안 되면 뭐 분기 한 번씩이라도 불러주시면.
아니, 저희는 다양한 컨텐츠가 있기 때문에 그알 안에 그알튜브 보시면은 다양한 이제 콘텐츠 제목들이 보일 거예요.
네. 네.
네, 또 같이만 할 수 있으니까요.
네.
네, 서초동에서 한번 서관면옥에서 같이 식사 한번 하면서 또 회의해도 되죠.
너무 좋아요.
저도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네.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오선희 변호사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